할렐루야. 킹덤빌더교회 이상열 목사입니다. 저는 기독교 신앙 상담을 하고 또한 귀신 축사를 합니다. 주 안에서 힘든 사람들, 연약한 자들, 말씀이 없고 또 상황과 환경에 따라서 힘들고 고민 상담, 모든 신앙 상담을 하고 또한 귀신 들린 성도들에게 악한 영들, 더러운 귀신들을 축사하고 그들을 자유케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오늘 귀신 축사, 축귀사역 마태복음 17장 14절부터 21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무리에게 이르매 한 사람이 예수께 와서 꿇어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내 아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가 간질로 심히 고생하여 자주 불에도 넘어지며 물에도 넘어지는지라. 내가 주의 제자들에게 데리고 왔으나 능히 고치지 못하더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꾸짖으시니 귀신이 나가고 아이가 그때부터 나으니라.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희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21절에 보면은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우리 많은 성도들과 많은 목사님들이 이 내용을 보고 해석을 잘못, 귀신이 안 나가는 이유가 믿음이 작은 까닭, 이것이 바로 불신인데 이것이 답인데, 많은 목사님들이 또 일반 성도님들이 자가 축사를 할 때 또 귀신 축사를 할 때 귀신들이 안 나갔을 때 왜 안 나가느냐, 그러면 여기 귀신들은 이 예수 이름으로 버티고 나가지 않는 것들은 우리가 이제 기도와 금식으로 해서 쫓아야 된다, 이렇게 잘못 생각하고 있습니다. 해석을 잘못 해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 보면은 19절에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 제자들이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귀신들을 쫓아냈고 많은 병자들을 고쳤지만 이 간질이라는 거는, 이 간질 환자를 여러분들이 보았을지 모르겠지만 눈이 돌아가고 팔이 꺾이고 거품을 물고, 이 순간적으로 믿음 있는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서 믿음이 이제 불신, 그 불신이 들어와서 그들이 갖고 있는, 제자들이 갖고 있는 그 믿음을 상쇄시킨다 이것입니다. 무효화시킨다. 제자들의 믿음을 무력화시키고, 그렇기 때문에 이 귀신을 쫓아낼 수 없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거죠. 겨자씨 한 알만큼의 믿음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그래서 겨자씨 한 알만큼의 그 순수한 믿음이 있으면은 귀신들을 다 쫓아낼 수 있는데, 주님께서는 제자들이 그 불신으로 말미암아 많은 귀신들을 쫓아냈지만 이 간질하는 걸 보고서 그들의 믿음이 상쇄됐다 이것입니다. 불신이 들어왔다 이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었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이것이 바로 이런 유가 바로 귀신이 아니라 불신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불신. 그래서 우리가 큰 믿음을 가지려고 하는 것보다는 우리에게 있는 그 불신, 두 마음을 품으면 하나님께 받을 수 없다. 그래서 오로지 믿음을 우리가 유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런 불신, 보고 듣고 오감으로부터 오는 그런 거에 우리가 넘어지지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을 유지해야 된다. 그래서 겨자씨 한 알만큼의 순수한 믿음이 있어도 귀신을 쫓아낼 수 있는데, 우리는 거듭났을 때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믿음을 받았다 이것입니다. 일정한 분량의 믿음을 받았다 이것입니다. 거듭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믿음을 받았기 때문에 믿음에는 큰 문제가 없다 이것입니다. 그러나 불신, 그 믿음을 상쇄시키는, 믿음을 무효화시키는, 믿음을 무력화시키는 의심과 또 자연적인 그 눈으로 봄으로써 귀로 들음으로써 그 믿음을 상쇄시키는, 무력화하는 그런 것들이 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간질, 여기서 말하는 이 간질이 제자들의 불신이 믿음을 상쇄시켰다. 제자들이 그 간질하는 아이를 보고 그들의 믿음이 상쇄되었다 이것입니다. 불신이 들어와서 제자들의 믿음을 상쇄시켰다. 무효화시켰다. 무력화시켰다. 그래서 겨자씨만한 그 한 알의 그 겨자씨 한 알만한 믿음도 사라져버렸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이것도 번역이 잘못됐죠. 이것을 정확하게 말하면은 이르시되 너희의 불신 때문이다. 너희의 불신 때문에 귀신이 나가지 않았다. 그래서 이 불신이 믿음이 작은 까닭은 잘못 번역된 거고, 이건 불신으로 번역을 해야 정확한 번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불신은 기도와 금식으로 해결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와 금식으로 귀신을 쫓는 게 아니라 제자들의 그 불신은 기도와 금식으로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21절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않는다. 이것은 바로 귀신이 아니라 바로 불신이다 이것입니다. 불신, 믿음의 반대. 이 불신은 뭘로 우리가 없앨 수 있느냐? 기도와 금식이다 이것입니다. 기도와 금식. 그래서 많은 이 귀신 들린 아이 이 성경 내용을 보고서 많은 목사님들과 많은 성도님들이 많이 깨닫지 못하고 그래서 기도와 금식으로 귀신을 쫓아내려고 하지만은 그거 소용없다 이것입니다. 불신이 있으면 아무리 소용없다. 기도와 금식을 많이 하더라도 불신이 있다면은 귀신 못 쫓아낸다 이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쫓아낼 수 없는 것을 기도와 금식으로 쫓아낼 수 없다 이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귀신도 예수의 이름에 정할 수 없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계속 쫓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불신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예수의 이름에 정할 사탄마귀 귀신들이 없다 이것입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으십시오. 그리고 귀신 축사 축귀 사역하는 목사님들도 귀신들을 많이 쫓다가 귀신이 안 나가는 것을 보고서 그들에게 불신이 들어와 가지고 귀신 축사 축귀 사역을 하지 않고 다른 사역을 하는 사람을 내가 봤습니다. 그것이 바로 불신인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로 서서 계속 예수 이름으로 축사하면 귀신들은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저한테도 그런 경우가 있었지만 예수 이름으로 계속 믿음으로 축사했습니다. 불신이 나에게 역사하지 못하도록 믿음으로 계속 예수 이름으로 축사하니까 결국은 나가더라 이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제자들이 간질 때문에 그들의 믿음이 상쇄되었다, 무효화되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너의 그런 불신을 없애려면은 기도와 금식 아니면 그 불신이 나가지 않는다. 너희들에게서 나가지 않는다. 그래서 19절에 이때 제자들이 조용히 예수께 나와 이르되 우리는 어찌하여 쫓아내지 못하였나이까? 이 질문에 20절부터 21절까지 이 내용을 보면 주제가 이르시되, 주어가 바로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불신이라 이것입니다. 이 불신이 주어다 이것입니다. 주어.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만일 너에게 믿음이 겨자씨 한 알만큼만 있어도 이 산을 명하여 여기서 저기로 옮겨지라 하면 옮겨질 것이요 또 너희가 못할 것이 없으리라. 그래서 불신과 믿음에 대해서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고 그런 불신은 기도와 금식이 아니면 이런 유가 나가지 아니하느니라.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맞다 이것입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자가축사, 귀신 축사 하더라도 귀신이 안 나가면은 그 불신에 무릎을 꿇지 마시고 믿음으로 바로 서서 예수 이름으로 계속 축사하시고 그 불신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바라보고 양다리 세상과 세상의 어떤 가치관이나 눈에 보이는 것에 내 마음을 뺏기지 마십시오. 오직 믿음을 유지하십시오. 불신을 허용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귀신이 나갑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구하면 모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데 두 마음을 품게 되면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 이것입니다. 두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오직 믿음으로만, 그리고 불신은 절대 허용하지 마십시오. 의심을 하지 마십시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